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하루, 하나님의 뜻 이루고 우리 삶의 기쁨을 찾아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법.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고 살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순간들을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아름다운 삶의 작품들을 이러저러한 이유로 훼손하고는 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내 마음이 달라졌다고 해서, 상대가 기분 좋지 않게 만들었다고 해서, 그리고 삶의 상황이 달라졌다고 해서. 그러나 이래서 구겨버리고 저래서 찢어버린다면 우리 삶에 아름다운 사진으로 남아있을 삶의 추억과 흐뭇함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좋았었다 생각하면 그때 그 순간의 아름다웠던 마음들을 소중히 여기며 추억의 아름다운 색깔을 입혀 나의 보물이요 자산으로 삼아 풍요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즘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 한 달쯤 시간을 가지고 그야말로 삶을 한번 정리해 보아야겠다 생각합니다. 특히 내가 이 세상 떠난다 생각하고 아이들과 나누었던 추억들을 정돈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결혼할 때 선물로 부모로부터 자신의 삶을 정리해 갈 수 있도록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려 합니다. 사진도 나누었던 이야기나 글도 받았던 선물에 대한 감상도 간략히 전해주려 합니다. 그리고 부모로서 제가 줄 수 있는 교훈과 항목들을 정돈해 박스 하나로 전해주려 합니다. 부모의 사랑과 추억과 교훈과 배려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을까를 생각 중입니다.
언젠가는 영원히 볼 수 없는 때가 될 것이니 그때도 담담히 행복히 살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아이들뿐 아니라 모두에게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에 대해서도 주변 사람에 대해서도 그동안 스쳤던 모든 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느 때 문득 이별할 때가 돼도 아름답게 모든 것을 맺고 추억할 수 있게 정돈과 맺음을 이루며 살아야겠다 생각됩니다. 이렇게 언젠가 인생에 있을 이별을 생각해서 삶을 정돈하며 살아가려고 하니 늘 만나는 정상적이고 평범한 모든 삶과 사람과 스침이 그렇게 소중하고 살가울 수 없습니다. 어제를 뒤로 하되 행복한 추억으로 삶의 한 페이지 페이지를 묶어 갑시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추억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억을 잘 묶어두었다 때마다 살펴보아서 삶의 위로를 받고 더 풍요로운 삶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한번 사랑한 사람 끝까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좋아한 일 끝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기도한 일 끝까지 기도하고 이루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서 오늘도 살아가십니다.